PC 미션 받아서 미션 클리어하기. 1시간 30분 동안 본계정에서 이국적인 물고기 6개 중에 4개만 획득하면 성공. 파트너 한 명만 데려가자. 자연히
안녕하세요.
들어오시지요.
생신 축하드립니다.
야, 감사하네. 근데 생신이야?
네, <laughs> 생신이죠.
혼날래? 왜 생신이야?
생신이니까요.
아닌데요?
생신 아니었어?
생일이지! 왜 생신이요?
어이, 나 생신으로 알고 있었는데.
자, 이거 뚝배기 까야 되겠구만. 빨리 오세요. 나 지금 망치 낚싯대 있거든요.
에헤헤. 아, 맞다.
이걸로 그냥 한 대 깡 하면은 바로 내가 발할라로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로 바로 그냥 발할라로 그냥.
안 돼, 안 돼.
발할라로요. <laughs> 자, 그러면 방금 전에 시청자분들한테 받았던 미션을 이용해가지고 한번 이국적인 물고기 잡으러 가볼까요?
가봅시다.
출발! 스타트!
출발. 스타트.
야, 우리가 뭐부터 잡을까?
어, 뭐 있더라?
오케이. 자, 그러면은 처음 거 가장 어려운 거부터 갈까요? 쉬운 거부터 갈까요?
가장 쉬운 거 먼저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쉬운 거 먼저 한다. 그럼 약간 뎁스키 아니야?
아, 그지? 뎁스키지.
뎁스키가 가장 쉬우니까 그럼 우선은 그걸 찾아야 되겠네.
음,
소용돌이 찾아야 되겠네.
그죠?
소용돌이는 내가 알기로 주권의 동상이라든가 아니면 로슬릿 주변에 있거든요.
맞아.
이거 왜 이름 바뀌었냐? 통치의 조각상으로.
통치의 조각상.
여기 통치로 바뀌었는데?
어이구야.
여기 없고. 그러면 이제 처음 마을 무스드 주변에서 나오기도 하고. 우선은 열심히 해시계 토템을 좀 돌려볼까?
그럴까?
메갈로돈 나올 수도 있잖아.
아, 메갈로돈, 맞아.
처음에 메갈로돈 나오라고 해시계 돌리다 보면 5% 확률로 뜨니까.
그지?
그쵸 그쵸.
그죠, 그죠.
자, 나와주세요 메갈로돈. 오, 찾았다 찾았다
나와줘. 오, 아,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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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다.
찾았다. 이 내려가서 뎁스키부터.
오케이. 뎁스키.
자, 뎁스키부터 좀 찾아볼까요?
뎁스키.
하고 뎁스키는 이거 오로라 키는 게 잘 나올래나?
샷, 샷.
안 키는 게 잘 나올래나?
어, 모르겠네.
아는 게 뭐야 너?
저요?
어!
그러게. 와!
레전드!
잠깐만! 잠깐만!
어?
와!
잠깐만, 이러면은 엄청 좋은데?
와! 잠깐만, 나 낚시하는, 아이고야!
잠깐 먼저 갔다 올게요.
어, 네.
6개 중에서 첫 번째 게 먼저 나온다고?
우와!
어? 나쁘지 않구만.
나쁘지 않은데?
운이 좋구만, 운이 좋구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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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잡고 난 뒤에 다시 뎁스키 얻으러 오면 되겠다.
맞아.
달려 달려! 메갈로돈은 못 참지!
메갈로돈은 못 참지. 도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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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도도도도도도 도착!
타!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나간다.
와.
삐리리리리리리리.
리리리리리.
야, 후진 한번 해주고. 숑?
오케이.
야, 오로라 버프를 쓸까요? 서버럭을 쓸까요?
오로라가 날 것 같은데요.
그런가? 약간 시청자분들의 허락을 좀 맡아야 될 것 같아. 애들아 쓸까?
응.
<laughs> 써야 되겠지.
<laughs>
오로라까지는 가능하지. 서버럭은 안 될 것 같아도.
응.
참고로 오로라를 쓰면은 다른 거 뭐더라? 시간을 못 돌려.
아, 맞네.
시간을 못 돌려. 단점이 있네.
아, 아, 맞네.
그 오로라를 쓰고 그 뎁스키를 쓰고 다른 걸 잡아야 되겠다.
오, 요.
자, 우선 오로라를 써가지고 메갈로돈을 잡은 다음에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와!
나왔다! 자, 고대일까요? 일반일까요?
고대 면접했어요.
고대가 더 안 나오나? 아무튼 뭐 둘 중에 아무거나 나와야지 이제 첫 번째 이제 물고기가 이제 선택이 되는 거니까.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이거 다음에 바로 뎁스키 얻고, 뎁스키 얻은 다음에 좋아. 우리는 지금 계획이 다 있어 지금.
와, 계획이 있다.
계획이 있지요. 저는
가자, 가자, 가자.
못 가요? 아, 일반이야?
일반이네요. 네.
오케이. 아, 한 번도 낚았어?
네, 한 번 더 낚았어요.
그래, 메갈로돈이 총 2마리요.
두 마리요.
예. 자, 시작한지 7분 30초 만에 메갈로돈 하나에 개또다제.
개또다제.
바로 이렇게 메갈로돈을 얻었습니다. 메갈로돈.
왕.
예, 첫 번째 획득 성공.
성공.
아까 오는 길에 아까 소용돌이 있던데.
맞아요.
자, 소용돌이 가가지고 낚아보자고.
가보자, 가보자.
오늘 생일 버프 받은 건가 설마?
생일 버프 돌돌.
생일 버프여가지고 잘 나오는 걸지도.
그럴지도.
그래. 맞아. 오, 여기.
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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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점프.
오케이, 가자.
뎁스키도 바로 낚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뎁스키 바로 나올 수도 있어.
바로 나오면 진짜 이건 생일 버프다.
생일 버프. 슛.
슛?
참고로 여기에서 이 뎁스키가 그래도 이국적인 잘 나오는 편 아닌가?
그죠? 잘 노는 편이죠.
몇 개 갖고 있어요? 나 하도 많이 갖고 있어가지고.
저요? 저 기억 안 나요.
갖고 있어요, 인벤토리 안에?
인벤토리 안에 갖고 있나? 아, 있다.
있구만. 어?
오케이. 오!
나왔는데?
나왔는데? <laughs> 나왔는데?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1시간 안에 컷 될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이거 진짜 컷 가능인데?
어? 나이스!
와.
바로 또 성공!
나이스.
자, 바로 또 귀환 가볼까요? 바로 다른 곳으로?
좋습니다.
예. 이 다음 어디 가야 돼?
이 다음 어디, 어디?
자, 그러면 로슬릿 가가지고 로슬릿에서 두 가지가 있거든요.
네.
그 두 가지 한번 획득하러 가보자고.
좋습니다.
하나는 진주고 하나는 용암 머시갱이 그거거든요.
용암 머시갱이?
용암 머시갱이.
머시갱이.
자, 10분 안에 지금 두 번째 두 개 성공.
와,
이거 전부 얻기 해도 되겠는데 잘하면?
대박이다. 예?
<laughs> 아닌가? 아, 이거 약간 flag인가?
아, 그건 안 돼요. Flag 세운다.
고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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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자, 가고. 참고로 이 친구가 미끼를 뭘 좋아하지?
미끼 뭐 좋아해요?
용암 밴시를 먹어야 되거든요, 여기서. 아, 트리플 웜을 좋아하네.
네. 트리플 웜.
트리플 웜을 좋아합니다, 참고로. 한에 트리플 웜이 있으니까 들어주고.
음.
이것도 진짜 안 나온 애 중에 하나거든요.
응.
한해 또 원투 뜨면 어떡하지?
그러면 진짜 좀 많이 쫄죠.
나 진짜 생일 버프 인정해야 될지도.
생일 버프 진짜 인정.
근데 신화 나왔음.
신하다.
신화 띠?
신하띵.
잠깐만요. 아까 전에 지금 시청자분들이 채팅으로 이 망치가 멋있었다 그랬거든?
네.
설마 이거 망치 여기서도 쓸 수 있나?
<gasps>
쓰면 레전드. 아, 안돼.
안 되네.
<laughs> 아,
<laughs> 바로 타버리는데?
그거 좀 아쉽고.
<laughs>
그래서 이국적인 여기서 나오는 거 맞죠?
나오는 거 오!
뭐야, 이거 왜 또 이거 진짜로 떴어.
우와, 뭐야! 뭐야! 왜 또?
레전드인데? 이게 왜 나오지?
<laughs> 우와!
이거 진짜 안 나오던데?
우와!
생일 버프 레전드인데?
진짜 이거 생일, 와!
촤! 오, 낚아버렸습니다. 세 번째까지 성공!
성공!
성공해버렸다고! 와, 생일 버프 뭐야 이거.
야! 생일 버프, 야!
자, 갑시다. 야, 그럼 다음 어디, 이거, 그럼 여기 뒤쪽에서 그거 낚아야지.
오케이, 오케이. 뭐용?
여기서 진주 나오거든요?
아, 그래요?
자, 저기에 나오나? 오징어 나오는데?
나오나요?
자, 나왔다.
어? 나왔다.
조기 얻으면서 이제 나오거든? 조기 얻으면서 어떤 진주를 얻은지 떠요.
이거 금박진주?
어떻게 생긴 건데?
동글동글.
방금 나왔어요?
네.
아니.
이거 아니잖아.
그거 아님, 그거 아님. 이거 나와야 된다는 거거든? 지금 나 이국적 딱 한 개 갖고 있네요.
아, 오, 오케이.
골든 머시갱이. 이 골든 머시갱이 진주가 나와야 된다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낙자.
낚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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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아.
낙가, 낙가, 낙가.
슈슈슈슈슈, 나와라, 나와라.
나와줘.
나죠.
나와줘.
근데 꽤 빨리 낚이긴 한다. 이거 약간 노가다인데 이것도?
그러게.
해시계 토템도 돌려야 되고 할 게 많아. 이거 지금 제한시간 30분 딱 되고서 한 50분까지만 낚아보고 안 되면은 이동해도 되겠다.
음, 오케이.
네, 해시계 토템 열심히 돌려가지고 우선은 또 메갈로돈도 뛰어야 되니까. 이제는 진짜 5% 확률을 뚫어서 메갈로돈이 뜨거나 아니면은 먼저 나오거나 둘 중 하나지요.
음, 어.
또 질문 같은 거 있으면은 물어봐도 돼요. 이 게임에 대한 궁금한 것들. 촤!
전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나도 생각 없이 <laughs> 살고 싶다. <laughs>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알았지?
하느님은 남자인가요? 예, I'm man.
<laughs>
Man이에요, 맨. 또 칠성뱀은 여러분들이 저 스노우볼 흔들면은 나오는 그 산타마을 있죠? 거기서 낚는 거예요.
음,
종결 낚싯대로 치부되는 게 있죠. 우선 첫 번째 저기 옆에 있는 노라이프, 그 다음에 HANE가 들고 있는 이제 제작대 이거 이제 그 팽, 그러고 마지막 하나가 이제 헤븐 낚싯대.
아,
총 세 가지라고.
아, 그죠.
이게 총 세 가지가 지금 현재 PC에 있는 최종 낚싯대로 불리고 있다고. 야, depth도 좋은 것 같아. Depth 요즘 사기야.
아, 맞아.
북부에서 depth 가지고 낚시하면 돈 많이 많이 주더라고요. 해시계 내 걸로만 써야 돼?
<clears throat>
<laughs> 몇 개 갖고 있어요?
아유, 내 해시계가 몇 개 있더라?
HANE가 갖고 있는 해시계로는 메갈로돈이 안 뜰 수도 있단 말이야.
아, 그래요?
그래서 너가 갖고 있는 거 써야 돼. 절대 너가 갖고 있는 자원을 쓰게 만들려고 그러는 건 아니고.
어, 그럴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만 써가지고 억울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아, 그럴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서로 이제 해야지.
아이, 그거, 오, 오, 이상하다.
좋아, 좋아, 좋아. 근데 그거 싸잖아요. 한 개당 4,000원인가? 2,000원.
<laughs> 12,000원이요.
2,000원이잖아요.
그죠?
HANE한테 2,000원 못 써요?
네. 라고 하면 안 되겠죠?
뭐? <laughs> 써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오케이, 오케이. 써주세요, 또.
알겠습니다.
약간 강매하는 기분인데?
아이고야.
아, 이거 조개가 진짜 안 나오는구나.
음, 엄청 안 나온다.
이색 잡는 거야, 이색.
이색.
진짜 이색 물고기를 잡아서 이색을 그냥.
<laughs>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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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떴다! 자, 바로 진주 낚아버렸습니다. 와우, 30분 만에. 뭐야 이거.
와! 와, 뭐야?
바로 여기 0.1kg짜리.
뭐야, 뭐야, 뭐야.
자, 이거 바로 획득 성공!
성공!
좋다, 좋았다, 좋았다. 자, 그러면 우리 어디 가야 돼 이제?
예, 저희 이제,
우리 저기 이제 고대뱀 잡으러 가야 되죠?
맞네?
Depths 가야 된다는 거임. Depths.
뎁스.
Depths go. Depths 갔다가 마지막 이제 고대 메갈로돈 잡으면 되는 그런 느낌이죠.
고고. 와, 그런 느낌.
해시계 돌려주세요. 저 운전 중이라서 못 써요.
네.
좋아 좋아. 이거 1시간 안에도 충분히 가능하겠는데 이거? 이 정도면?
그러게.
난 이거 엄청 오래 걸릴 줄 알았거든.
와.
이거 뭐 이거 이지 하구만요.
<laughs> Easy.
이지.
Easy.
여기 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슛 슛.
슈.
꼬린.
골.
자자가 달려 달려 달려. 근데 우리 밤낮 계속 바꿔야 되는 이유도 있어.
달려. 응?
Depths에서 고대뱀 나오는 그 이벤트 풀장도 이거 해식 이거 랜덤으로 나오잖아.
아, 맞아요.
아 지금 밝아. 이걸로도 열심히 돌리다가 해야 되거든요. 어? 점프. 어두운데? 나왔나? 설마?
나왔나?
나왔나? 잠깐만, 나 너무 어두운데? 하나 둘 셋.
음, 내가 먼저 가버려.
오케이. 와, 심장 쫄깃했네 저거.
<laughs>
심장 쫄깃했네. 내가 밝기 꺼가지고 그런 건가 봐. 너무 어두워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어, 그러게. 어, 오케이.
자, 우선 깊은 곳에
오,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온 거야?
맞아. 나왔어, 나왔어. 빨리 가자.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나와 있어, 나와 있어, 나와 있어.
아, 빨리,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나왔다.
오, 이번 거는 자연이가 얻을 수 있겠는데?
그러게요.
Good.
Good, good. 오케이.
예! 고대뱀까지 획득디!
획득디. 여기 있다. 예.
이요! 고대뱀 나이스! 깐지 나는구만요. 자, 그러면 고대뱀까지 낚았으니까 다음 이제 메갈로돈만 띄우면 된다.
메갈로돈만 띄우면 된다.
와, 주작이 아니라 진짜 우리가 운이 좋은데 이 정도면?
와, 운이 너무 좋아버렸다.
운 레전드로 좋은데요? 한의 손으로도 낚는다 이제.
와우.
자, 나와라! 고대뱀! 한의 손으로도 낚아버리기!
어머나?
자, 이제 나오죠, 나오죠, 나오죠. 뚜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차!
오케이.
나이스. 아니, 원래 지금 현재까지 미션 성공하긴 했어요. 성공하긴 했는데 한 김에 전부 다 채워버리면 더 이득 아니야?
그죠?
1시간 안짝으로 다 채워버리는 그런 느낌인데?
야.
원래 안 나와야 되는 것들이 나왔어 지금. 어!
우와!
메갈!
우와! 지금 낚시할 때가 아니야.
잠깐 소리 들렸어?
빨리 오세요. <laughs> 먼저 가 있을게요.
아니 잠깐 메갈이 띠용 우왕 하면서 떴는데요? 자, 메갈로돈이 포착됐다고 합니다.
와.
그럼 바로 또 한번 가볼까요?
도착. 고고띠.
자, 이것만 얻으면 뭐 1시간 안에, 아니 뭐 1시간도 안 걸렸네. 이거 지금 35분 지났거든요? 이거 나오면 뭐 40분 컷?
와.
40분 컷?
생일 버프 레전드?
가. 와, 생일 버프 진짜, 와.
메갈띠 메갈띠. 어이, 저기 보이시네.
아이고, 저겠네.
메갈띠 메갈띠.
깔띠. 예.
우선은 오로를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그러게.
이거 근데 이거 나오는 거 보고서 메가리 고대가 아니라면은 레전드. 그러니까 한 번에 이렇게 해서 3, 40분 만에 이렇게 전부 얻기 진짜 힘들거든요.
맞아, 맞아.
뭐 가장 뭐 얻을 때 오래 걸렸던 것들이 있나요? 한 해는 하나 뽑으라고 얘기하면은 그거 Sea of the Mine. 어?
어?
자연이 떴다.
나 떴다.
과연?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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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연아, 내가 고대 뽑아주면 돼.
어!
고대 뽑아주면 게임 끝나.
제발, 고대, 제발, 제발.
자, 과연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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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뭘까요?
뭘까요? 샷!
뭐죠? 어? 고대인가?
고대. 고대다!
고대야!
고대다!
고대다!
고대야! 고대야!
와!
와!
고대까지 마지막 얻으면서 예!
나이스!
바로 미션 종료! 삐삐.
미션 종료, 삐삐삐삐.
자, 남은 시간 52분 50초 남았고요.
요.
우리는 정확하게 37분 10초 만에 모든 것을 얻는데 성공했습니다! 예!
와, 예.
이거 노편집으로 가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 너무 빨리 끝나는데?
그니까 너무 많이 끝났다.
지금 채팅창 불탄다. <laughs> 주작작 주작 해명해라 이렇게 나네. 어 뭐야?
아.
이거 뭐야? 샤이니로 나왔어요?
아니요?
아니 이거 고대 일반 고대 아닌데?
일반 고대는 아니에요.
일반 고대가 아니라 뭐 특수효과 붙은 걸로 나왔네. 민트야? 네거티브?
네.
네거티브 고대 메갈로돈으로 나왔네요.
네거티브. <laughs> 와.
야, 레전드. 우리는 이렇게 해서 미션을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다음 우리가 할 수 있을 만한 미션 알려주시면 한번 그것도 댓글에 적어주시면 우리가 한번 도전해 볼게요. 오늘은 HANE 1월 1일 생일 버프를 받아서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야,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
안녕. 바바르바바르 유바.
빠빠루. 유바유바.
안녕. 잘 봤나요? 여러분들이 봐줘서 고맙고 사랑한대. 이 영상이랑 이 영상도 재밌는데 뭐 봐주면 좀 고마울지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